몸짱에 도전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입니다. 오랜만에 초등학교 동창을 만나서 맥주 한잔 마시고 들어왔습니다. 뭐 다른 때 같으면은 이 술 기운에 비관했겠죠. 신세 타령하면서 아마 잠을 청했을 겁니다. 하지만 이 독거 농촌 노총각 운동을 하면서 깨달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아, 그런 비관적인 생각, 응? 자기 스스로 이 무덤을 파는 이런 생각, 이런 거는 내 삶에 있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운동을 하면서 깨달았습니다. 다른 때 같으면 지금 새벽 2시라 분명히 신세 한탄하면서 눈을 감을 겁니다. 의미 없어요. 단 하나 이 자본주의에 살면서 내가 느낀 점, 독거 농촌 노총각, 어쩔 수 없는 내 현실은 내가 그대로 받아들입니다. 하지만 이 독거 농촌 노총각 앞에 비관하는 삶을 사는 독거 농촌 노총각이냐, 아니면 내 자신 몸짱이 되기 위해 도전을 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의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을 삶에 있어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죽는 그날까지 운동을 하는 겁니다. 다른 사람이 볼 때, 다른 사람이 볼 때라는 이 다른 사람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. 오로지 내 자신, 독거 농촌 노총각 도전! 예, 풀업, 턱걸이 별거 아닙니다. 하지만 이 독거 농촌 노총각 50세 중년이라는 포괄적인 것을 놓고 봤을 때는 결코 이 독거 농촌 노총각의 풀업 10개는 그 누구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나만의 스페셜함, 독특함을 느꼈다라는 거예요.
예. 물질 만능주의, 우리는 자본주의에서 살고 있습니다. 이 독거 농촌 노총각 현실 그대로 받아들입니다. 불만 없어요. 왜? 어제 행동의 결과물이 오늘의 나이기 때문에 불평 불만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독거 농촌 노총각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위해 노력한다는 점, 도전한다는 점. 예, 풀어. 이 운동 뭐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죠. 이 사소한 거죠. 예. 사소한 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사소한 게 얼마나 나한테 큰 자극이 되고 변화를 줄 수 있나, 생각 자체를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나. 도전! 부정하고 싶습니다. 이 물질 만능주의, 우리는 자본주의, 자본의 이끌림에 살게 된 숙명과도 같은 이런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. 이 현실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어찌 됐건 이 독거 농촌 노총각이 생각하기에는 단 하나입니다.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발전을 시켜서 상품화, 예, 내 자신을 가다듬고 만들어서 멋있게 매력 있는 중년 남자가 되려고 노력하려는 이런 자세, 예. 자기 자신을 멋지게 상품화 시키는 게 우리 이 자본주의 <laughs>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숙명입니다. 숙명. 이걸 거부하면 어찌됐건 인생 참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부정할 수 없는 현실, 죽는 그날까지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현실 빨리 깨닫고 시작을 못한 걸 후회해봐야 소용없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매력 있는 중년 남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앞으로 나간다는 겁니다. 뭐 제 표현력 없습니다. 누굴 탓합니까? 과거에 내 자신 노력을 하지 않았다라는 결과물입니다. 결과물, 나도 내 자신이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그렇다고 해서 어떻습니까? 좌절하고 방구석 논두렁 밭두렁 누워서 앉아서 신세 타령, 답 나옵니까? 없습니다. 이 독거 농촌 노총각 오늘도 내 자신 발전을 위해서 새벽 3시 잠을 안 자고 운동하는 모습을 온 천하에 공개를 하는 겁니다. 예. 뭐가 두렵습니까? 독거 농촌 노총각 프로 다시 10개 도전! 이 독거 농촌 노총각 오늘도 내 자신을 위해서 발악을 하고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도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런 자세가 중요한 거지. 예. 뭐가 더 중요하겠습니까? 오늘도 도전한다. 독거 농촌 노총각 파이팅!